엠지세대와 라떼토크.
X세대 라떼토크.
오늘의 라떼는 말이야. 엠지세대 새럽 이 기, X세대 대구광역시 새마을회 최경애 부녀 회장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새마을운동중앙회 청년홍보단 새럽 이 기로 활동을 하고 있는 새마을청년팀의 최인영입니다. 저는 이제 새마을운동을 알리기 위해서 청년의 시각으로 재밌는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서 제가 느끼고 제가 좋아하는 새마을운동을 젊은 엠지세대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광역시 새마을 부녀회 회장 최경애입니다. 저는 새마을 이십팔 년 차로 새마을에서 이때까지 활동을 해왔지만 그래도 부녀회에서 생명살림 운동으로 열심히 생활해왔고 요즘같이 기후위기에 조금이라도 우리 새마을 부녀회가 앞장서서 앞서 나가도록 많은 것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로 다른 시대를 살아가는 두 세대가 새마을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과거 새마을운동과 청년이 느끼는 새마을운동을 한번 알아보는 라떼 토크를 진행해 볼 건데요. 모두 준비되셨나요?
네. <laughs>
첫 번째 라떼 토크 주제입니다. 두 세대의 새마을운동에 대한 인식을 살펴보기 위한 질문인데요. 나에게 새마을운동은 네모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네, 저에게 새마을운동은 폴더폰입니다. <laughs> 왜냐면은 저도 어릴 때 부모님들께도 정말 많이 들었고 약간 폴더폰처럼 되게 추억도 있고 뭔가 애정이 있는데 요즘 저보다 더 어린 엠지세대 친구들은 아무도 모르니까 있었다는 거를 믿지 않을 정도로 너무 흐려진 옛날 것이 되어버린 것 같아서 제가 계속 활동을 하고 영상을 만들면서 지금도 이렇게 다양한 지부와 이백만 명 정도 되는 다양한 회원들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꾸준히 알리고 있지만 뭔가 너무 옛것이 되어버렸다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의 편견을 깨부수고 싶어서 제가 사랑하는 폴더폰과 새마을운동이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새마을운동을 오뚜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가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아무리 힘들고 할 때도 들어와서 하룻밤 자고 나면 또 발딱 일어서고 일어서는 그런 오뚜기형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어릴 때 친정 아버지께서 새마을운동, 새마을 지도자를 초창기에 하셨어요. 제가 그 디엔에이를 제일 많이 닮아갖고 지금 제가 새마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도 이런 새마을운동에 동참을 계속 해오셨던 거죠?
네, 아버지 따라가서 아침에 새마을 노래 나오고 할 때 딱 눈 뜨시면 아버지가 삽이나 빗자루 들고 나가시면은 철없이 그냥 아버지 따라 나가서 같이 동네 쓸고 뭐 나무 심 이런 거 참 많이 했었어요.
네. 아.
저도 같이.
대구 새마을 부녀회에서도 되게 다양한 탄소 중립 활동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저도 그런 거를 좀 어릴 때 봤으면은 추억이 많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다음 두 번째 라떼 토크 주제입니다. 바로 새마을 노래인데요. 두 세대는 새마을 노래에 대한 추억이 있을까요?
제가 이거를 정말 너무 궁금한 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저 노래와 함께 나와서 뭔가를 했다는 게 저희 어머니도 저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아침에 늦잠 잘 시간이 없었다고. 근데 이게 실제로 정말 아침마다 나왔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진짜 실제로 나왔어요.
몇 시에 나왔나요?
아침에 진짜 다른 사람들 잠잘 시간에 이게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집이 그 당시 저 시골에 보면은 방송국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새마을 지도자를 하면서 방송을 틀어줬어요. 아버지가 새벽같이 일어나시면 이 노래를 틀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는 우리가 이 새마을 노래, 새마을 노래 해도 새마을이 뭔가조차도 인식을 못했고 새마을 노래 해도 이게 뭔지를 몰랐는데 제가 새마을을 하고 보니까 아, 이게 이래서 새마을 노래가 되었구나라고 이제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했어요.
노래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
제가 새벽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마을을 가꾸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와.
네, 다음 세 번째 라떼 토크 주제입니다. 이 바로 새마을 의류인데요. 이렇게 새마을 마크가 있는 옷이 각 세대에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실 제가 새럽이 되기 전에 저한테 새마을은 딱 저 복장이었거든요. 저 때까지만 해도 아직까지 새마을 운동을 하는지 제가 모르고 입고 친구들이랑 지냈던 시절이라서 어, 젊은 사람들한테는 새마을이 약간 복고 패션으로 좀 많이 소화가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저 새싹 잎만 봐도 티비에 왜 드라마나 뭐 그거 토크 같은 거 나올 때도 막 이장들 쓰는 막 그거 새마을 마크 모자 그게 딱 나오면은 진짜 가슴이 찡할 때가 있어요.
맞아, 맞아. 오,
저희들은. 그러고 저희들은 우리가 이거 새마을 조끼를 보면은 그냥 교복이라고 합니다.
네.
교복이라고.
아,
예. 타고 지나가다가도 새마을 마크, 새마을 깃발 이런 것만 보면은 진짜 왜 자부심을 느낄 정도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되게 어떻게 향수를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지금도 여전히 가지고 다니시는 필수품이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이게 진짜 완전 다른 세대인 것 같아요. 되게 젊은 친구들은 보통 복고, 옛날 느낌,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새마을 운동이 세상을 변화시킨 정말 자랑스러운 훈장 같은 거잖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뭔가 하나를 보고 서로 다른 느낌을 가진다는 게 되게 재밌고 배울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다음 네 번째 라떼 토크 주제입니다. 새마을운동 기록물입니다. 이 기록물에 대해서 세대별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번에 새럽 이 기가 되면서 새마을운동 기록물을 홍보하기 위한 임무를, 지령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요. 친구들에게도 너 이거 알았어? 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한 번도 알고 있는 친구들을 본 적이 없어요.
기록물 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 대구시 새마을에서도 그게 뭐 이제 보존되고 이런 건 없어요. 대구에서는 달성군에 가면은 기록물이 조금 있어요. 그거는 박물관식으로 그걸 전시실을 해놨기 때문에 달성군에는 조금 있어요. 몇 가지. 저는 대구시에는 십팔만 어, 만 팔천 회원들이 기록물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이 책은 십, 칠십 년도 책이에요. 칠십 년도인데 지금 이게 중앙에서도 구하기가 참 힘든다 하는 그런 책이고요. 예. 이거는 제가 코팅을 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아버지가 그 지도자 하실 때 통, 통신문 보내셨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귀한 거라서 제가 코팅을 해서 보관하고 있고요. 매나 이 책도 통신문 이런 기고 그러고 그 당시 새마을에서 뭐 글 썼는 거, 통신문 보냈는 거, 어느 시도에서 했는 거 이런 걸 다 기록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진짜 제 자식들한테도 안 넘겨주고 제가 보호, <laughs> 보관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아까 말했던 훈장 받아서 아버지 목에 걸어드렸던 겁니다.
이게 다 그러면은 새마을, 저희 이제 새마을운동 중앙회 그 전시관 이런 데 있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 더 귀한 것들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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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 실제로 나와 있는 거 저 처음 봐가지고.
벌써 마지막 라떼 토크 주제인데요. 바로 올해 처음 시작된 전국 대학 새마을 동아리 연합회입니다. 전국 새마을 대학 동아리 연합회에 대해서 각자 세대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유롭게 얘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저거 관련된 거 이제 한번 취재를 갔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올해 이월 졸업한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뭔가 아직 저 재학을 할 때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도 들고, 저보다 더 어린 대학생 친구들이 이렇게 대학별로 육십이 개 대학 친구들이 이렇게 막 하는 걸 보니까 저는 저도 젊은 세대로서 셀럽으로서 뭔가 좀 가슴이 벅차고 되게 올해 좀 크게 감동받은 사건 중에 하나였거든요.
우리가 대학생들 이게 동아리는 원래부터인데 옛날부터 에스엔유 하면서 학생들은 있었어요. 대학생들이. 그 애들이 같이 해외도 같이 나가서 해외 활동도 같이 하고도 했었어요. 그리고 그 학생들이 시간을 못 내다 보니까 어느 날인가 이게 차츰차츰 그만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지면서 다시 이제 우리가 원래부터 동아리로 했는데,
오늘 이렇게 두 분을 모시고 새마을 운동에 대한 서로 다른 두 세대의 생각을 알아보는 라떼 토크를 진행하였는데요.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진짜 제가 이십팔 년 새마을을 하다 보니까 이런 토크도 하게 됐고 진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라떼 토크가 표면상으로는 서로 다른 세대 갈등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저희 영상을 보시면은 오히려 세대 공감 요소가 더 많다는 것도 알 수 있고, 네, 이번에 전국 대학생 새마을연합회가 출범을 한 게 바로 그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번 <laughs> 영상을 첫 시작으로 저도 이제 청년들이 할 수 있는 것도 하고 저희가 본받을 멋진 어른들이 새마을 운동에 정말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그런 거를 생생히 조금 더 담는 새럽 이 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엠지세대와 라떼토크!
X세대 라떼 토크.